읽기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성경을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식탁 구석에서 성경을 읽습니다. 그리고 수요 양재반에 들어오기 전까지 성경을 온전히 5독 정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2배속으로 시작을 했는데 성경 읽을 때는 눈으로 쫓아가기가 엄청나게 바빴습니다. 들리지도 않고. 그러다가 1독을 끝나고 2독째에 들어갔을 때 이제 창세기를 읽는데 그 아브라함하고 이삭하고 그 이제 모든 영상들이 머릿속에 이렇게 상상이 되는 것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기 시작한 후에 변화된 것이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영육간의 회복이 됐습니다. 저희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작년에 정신적, 육체적으로 아팠던 아내가 많이 회복되었고, 나 또한 영적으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새로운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되었고, 이로 인해 믿지 않는 저희 어머니나 형제들을 대할 때 긍휼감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 중보기도를 하는 습관이 들었습니다. 옛 습관이 변화되어 지금은 자동차 운전하기 전에, 식사하기 전에, 그리고 저녁에 중보기도 시간에 믿지 않는 어머니와 형제 자매를 위해서, 그리고 미국에 있는 두 아들을 위해서, 교회 순식구들, 소속 교회, 교회 사역팀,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예통 양재팀에서 함께 중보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로 인해서 순식구들이 기도응답들이 모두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번 이제 가을 순예배를 시작했을 때 각 가정이 서로 이제 식사를 섬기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순예배를 드릴 때마다 지금 저녁 식사를 함께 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보너스로 호주로 이민 간 여동생이 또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매일매일 같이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중보기도의 결과로 일어난 기적들이고, 이 모든 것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대속하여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립니다.